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2025년 을사년 음력 10월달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력 10월달은 양력으로 11월 20일부터 12월 19일까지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음력 10월달에는 어떤 운세가 들어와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34살 임신생 92년생 분들 마음의 중심이 잡히면서 일의 능률이 오르고 금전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상황들이 정리가 되고 삶의 활력소가 생겨나는 음력 10월달이겠습니다. 46살 경신생 80년생 분들 법적인 문제에 휘말렸던 관재수가 해결되고 또 문서 정리가 되는 음력 10월달 되겠습니다. 속 시원하시겠어요. 58살 무신생 68년생 분들 대인관계가 활발해지면서 술자리가 많이 생겨나는 음력 10월달입니다. 가시욕으로 인해서 소비 지출이 많이 생겨나겠어요. 70살 병신생 56년생 분들 해결하지 못했던 채무가 해결되는 음력 10월달입니다. 홀가분하게 생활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한 달 보내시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마음의 우울증이 걷히고 생활에 여유로워지는 음력 10월달 보내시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